제2의 IMF는 이미 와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게 모를 때 무섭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와 있었는데 우리가 몰랐던 거죠. 지금 달러가 환율이 이렇게 된다는 거는 결국엔 대응해가지고 그냥 에너지주도 반등하고 있는데 기계적으로 달러 환율이 오르면은 환율로 구매하는 것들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재고들이 쌓여 있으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지수 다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나마 다행인 건 원유 가격이 85달러인 거. 제2 IMF는 이미 와 있었을지 모르는데 우리만 몰랐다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미국 정부 채권은 10년 물이 거의 5%대를 찍고 있고 이미 와 있었던 게 아닌가. 그래서 지금 무슨 말이 나오냐면 어제 보니까 생각보다 한국 위기가 어디서 터질 수 있냐면 요식업부터 시작해서 도미노가 될지도 않을까, 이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말이 뭐냐면 뭐라 해야 되죠? 대기업 아파트 이런 게 아니라 요식업분들이 이제 정리 청산을 당하면 그 다음에 대부분 이제 상가가 비고 공실 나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아파트가 비고 이렇게 해서 이제 무너진다는 논리인데 어느 정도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 실제로 지금 중소기업부터 지금 당하고 있어요. 요식업도 그렇고.